좋아.
아이의 눈으로 보는 성교육 진행을 맡은 문경탁입니다. 아빠? 주현이 오늘 팬티 입고 왔어?
아니요.
헉, 팬티 안 입고 왔어?
네.
왜?
감독님 준비되셨어요? 액션.
액션!
액션.
아이의 눈으로 보는 성교육, 아는 성의 진행을 맡은 문경탁입니다. 우진아, 오늘 삼촌이랑 엄청 재밌는 얘기 할 건데 삼촌은 스물여섯 살 문경탁이라고 해. 만나서 반가워. 우진이도 소개할 수 있어?
응.
그럼 여기 보고 소개 한번 해볼까?
다섯 살 서우진입니다.
오, 헉, 우진이, 오.
감사합니다. 난 네 살인데.
어, 이름은 뭐야?
한두는.
이름이 뭐예요?
뭐야?
헉, 이름 몰라? 이름이 뭐예요?
음.
이름이 뭐예요?
어, 다섯 살 고가워요.
고관우예요?
응.
주현이 퀴즈 좋아해?
네.
그럼 삼촌이 퀴즈 하나 내볼까?
네.
자, 그림 보고 맞춰주는 거야.
네.
짜잔! 이게 뭔 거 같아? 이게 뭘까?
음, 배.
배? 오, 진짜 배처럼 보인다.
팬티.
팬티? 오, 한 번에 맞추는데? 그러면은 뒷장에 뭐가 있는지 한번 볼까?
어, 팬티.
어, <laughs> 어떻게 알았어? 그러면은 주현이 오늘 팬티 입고 왔어?
아니요.
헉, 팬티 안 입고 왔어?
네.
왜? 삼촌은 팬티 입었는데? 주현이 팬티 입었지?
네.
어, 주현이 팬티 입었구나. 팬티는 왜 입는 것 같아?
그냥 팬티 입고 많이 그냥 큰 팬티요.
큰 팬티?
네.
어, 맞아요. 삼촌은 큰 팬티를 입어요.
음, 그거 봐요. 다돌.
다 쏠?
응, 다돌 치즈 치즈와요. 티티는 치즈 맛이다.
진짜로?
아.
그러면은 삼촌이 또 문제를 내볼게. 준비됐어? 짜잔! 이제 우진이랑 오늘 삼촌이 놀라고 이렇게 인형을 준비해 왔어. 이 친구는 포도, 이 친구는 망고야. 한번 인사해볼까?
망고의 포도야, 안녕.
어, 안녕, 난 망고야. 만나서 반가워. 안녕, 난 포도야. 만나서, 오, 안녕.
안녕.
<laughs> 그러면은 우리 뭐가 닮았는지 한번 찾아볼까?
네.
뭐가 닮았을 것 같아? 삼촌은 눈이 닮은 것 같아. 그치?
네.
그리고 코는 어떤 것 같아? 그럼 입은?
입도 닮은 것 같아?
네.
헉?
배꼽도 똑같고, 손도 똑같고, 그리고 눈도 똑같고, 머리도 똑같고, 입도 똑같고, 코도 똑같고.
응? 응? 응. 그리고 또 뭐가 닮은 것 같아?
음, 음,
끼끼? 어, 맞아. 오케이. 그러면은 음, 뭐가 다른 것 같아?
음, 음.
머리카락? 어, 맞아. 머리카락 좀 달라. 그러면은 우리 어, 다른 걸 한 번 더 찾아볼 건데 한번 팬티를 벗겨볼 거야.
음. 음.
그러면은 일단은 허락부터 받아보자. 망고랑 포도한테 망고야 포도야 팬티 벗겨도 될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망고야 포도야
망고야, 포도야,
팬티 갈아입혀줘도 될까?
택시 갈아입혀줘도 될까?
응, 그럼 당연하지. 응, 당연하지. <laughs>
어, 고추다.
어? 맞아.
<laughs> 고추.
이 친구도 갈아입혀 줄까? 같이 내리는 거야, 삼촌이랑. 어때? 둘이 뭐 다른 게 있어?
네.
헉, 어떤 게 다른 것 같아? 손으로 한번 가르쳐 볼까?
네.
어, 어떤 게 다른 것 같아?
이게 다른 거.
어, 이거 두 개가 다르지?
네.
응, 맞아. 삼촌이 하나만 뭐 알려줄까?
네.
봐봐. 팬티를 벗으면은 여기가 다르지?
네.
어, 그 이걸로 남자 여자를 구분할 수가 있어.
그래요?
음, 진, 그렇지. 그러면은 둘 중에 누가 남자고 누가 여자일까? 이 친구 이름은 망고고 이 친구 이름은 포도야.
아,
누가 남자일까?
아,
망고?
어.
정답. 하이파이브.
야!
오! 남자와 여자의 성기는 다르게 생겼는데 이게 엄청 소중한 거야. 그래서 팬티는 우리 이 소중한 성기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야. 음. 우진이 소중하게 생각하는 거 있어?
네.
어, 어떤 거?
엉덩이랑 고추랑.
엉덩이랑 꼬치를 소중하게 생각해?
그리고 배꼽이랑 배요.
어?
뚜뚜도요.
오, 진짜?
네.
맞아. 그거 다 소중한 거야. 알겠지? 그럼 이제 한번 입혀줘 볼까?
네.
좋아. 슉슉슉슉. 어, 주희 잘하네. 한 번 더 해볼까?
네.
좋아, 좋아. 됐어?
어.
엉덩이 또 안 입혔네? 엉덩이 입혀줘야지. 엉덩이 이거 똥집하면 안 돼. 알겠지? 엉덩이도 입혀주자.
아, 재밌어.
우진아, 어때? 이렇게 다시 입으니까 어떤 거 같아?
똑같아요.
똑같지?
네.
맞아. 이제 팬티를 입으면 우리 모두 똑같아. 남자도 여자도 똑같은 거야. 그리고 모두 소중한 거야. 알겠지? 응. 우진이 오늘 촬영 어땠어?
재밌었어요.
재밌었어?
네.
오늘 나와줘서 고마워.
네.
고생했어.
네.
주현이 재밌었어? 손 잡아주세요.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네.
좋았어요?
네.
관우야, 오늘 어땠어?
재밌었어.
재밌었어?
<laughs> 재밌다.
<laughs> 재밌어? 고생했어. 그러면은 우리 소중한 성기를 지켜주는 팬티한테 고맙다고 인사해보자. 알겠지? 할 수 있겠어? 하나, 둘, 셋.
펜테야 고마워.
팬티야, 고마워. 안녕. <laughs>
펜티야 고마워.